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 뜻 안에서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새 예루살렘에 걸맞는 하나된 자녀들로서 살아가기에 합당한 아름다운 신적인 질서를 가르쳐 주시는 아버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인간적인 기호, 정서, 경향, 그리고 자아에서 발로된 모든 사고 방식과 잘못된 의지를 뽑아서 아버지 대전 앞에 봉헌드리오니 이 모든 것을 소멸시켜 주시고 오로지 매일 가르쳐 주시는 신적인 질서와 예수님과 어머니의 정신과 가르침과 모범의 사고방식으로 매 한순간 저희들의 영혼이 새롭게 탄생하여 아버지 뜻에 하나 될 수 있는, 용이 될 수 있는 영혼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선교회 피앗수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시는 진리의 말씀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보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때 힘든 점은 가끔 성격 차이로 인한 갈등이 존재한다는 사실이다. 이때 개인적 거룩함이 시험대에 오른다. 처음부터 잘 협조하는 사람들을 선택해 함께 일한다면 많은 어려움을 피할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시간이 좀 더 지날 때까지 제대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다. 어려움은 빨리 해결될수록 좋다. 나는 이 선교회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를 준다. 그러나 그들은 반드시 개인적 거룩함과 이 메시지들의 지침에 마음이 열려 있어야 한다. 변화에 대한 영혼의 저항은 빨리 알아챌수록 좋다. 겸손은 단체의 화합을 위한 기본적인 가치다. 이것이 선교회라는 기계를 앞으로 움직이게 하는 기름, 윤활유가 되어야만 한다. 겸손이 없다면 우회하는 것 또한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 개인적 거룩함이 각 영혼을 인도하는 길은 종종 여러 가지 장애물로 온통 뒤덮여 있다. 이것들을 사탄의 시험을 극복하기 위한 너희의 겸손의 깊이를 알려주는 시험으로 보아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께서 주신 메시지를 어, 하나의 관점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신적인 질서를 건설하시는 겁니다. 여태 우리는 인간적 질서 안에 살았기 때문에 어, 어떤 단체 안에서도 분란이 있고 분열이 있고 뭐 소통 부재가 있고 하나 되지 못하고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버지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어떤 하나의 단체가 있으면 그 안에 소속하는 사람들이 있고 리더가 있기 마련이죠. 그런데 그 단체가 어, 어떻게 질서를 구현하는 것이 아버지 천상나라의 신적인 질서에 부합하는 것인가 라는 점에 대해서 그 올바른 신적인 질서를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이 학습하시고 나면 여러분 각자가 어떤 뭐 기도단체에 속해 있으시다든지 혹은 가정공동체도 소규모의 어, 작은 공동체, 즉 단체라고 볼 수 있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이건 아무리 작은 단체라도 속해 있기 마련이죠. 그것이 가정공동체가 될 수 있고 뭐 직장이 될 수 있고 어, 사회적인 다양한 시스템 안에 존재하는 그런 여러 공동체가 될 수 있는데 그 공동체 안에서 신적인 질서에 맞각게 살아가는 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시고 계시니까 오늘 이 내용을 학습한 뒤에 여러분의 각각의 몸담고 있는 공동체에 적용해 보시면 굉장히 효율적이고 그리고 효용과 가치가 차고 넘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먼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줄을 보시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때 힘든 점은 가끔 성격 차이로 인한 갈등이 존재한다는 사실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면 갈등은 왜 일어난다는 겁니까? 성격 차이 때문에 일어난다는 거죠. 지금 아버지께서 말씀하실 때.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원인 분석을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인간의 크고 작은 모든 공동체, 즉 집단에서 발생하는 모든 갈등은 따라야 될 올바른 질서가 하나 딱 존재하고 모두가 그 질서에 순종하는 시스템을 확립하면 그러면 갈등을 어, 줄이고 없앨 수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갈등이란 건 왜 존재하냐면 다 각자 개인적인 이득을 추구하거나 사사로운 감정을 따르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지 그것이 우리 조직의 전반적인 발전을 위해서 갈등이 존재하지가 않는다는 거죠. 지금 첫 번째 문장을 보면. 성격 차이로 갈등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각각의 개개인의 자아에서 발로되는 문제요. 사사로운 감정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인간이 인간적 질서 안에서 살아가면 이런 것이 계속 끊임없이 잡음이 존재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근원적 방법은 신적인 질서가 우리 공동체에 모두가 따라야 될 질서다. 이렇게 선포하고 그 질서를 확립하는 것이 근원적 해결책이다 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신적인 질서는 도대체 어떤 건데? 라는 궁금증이 드시죠? 좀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 공동체가 있다. 그러면 거기는 반드시 리더가 있죠. 그리고 그 리더를 따르는 수하의 사람들인 구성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갈등은 그 리더와 구성원들 간에 혹은 구성원들 각각 간에 이렇게 발생을 하는데, 자, 여기서 올바른 질서는 어떠해야 되는 거냐? 먼저 어떤 단체나 공동체의 리더가 있으면 그 리더는 한계가 있나요, 없나요? 당연히 있습니다. 나도 한계가 존재하듯이 그 리더도 한계가 당연히 존재해요. 그럼 어떤 리더를 세웠는데 그 리더에게 한계가 존재한다. 그러면 자연법에 살아가면 어떻게 그 공동체가 망가지냐? 그 리더를 막 그 한계를 비난하죠. 그 아래 소속 구성원들이, 그쵸? 아, 저 사람 이런 게 부자 이상하고 어떻고 저떻고 말을 만들어내면서 이러면서 이제 그 공동체가 산산조각나고 분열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신적 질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신적 질서는 뭐냐? 어떤 리더가 세워졌어요. 어떤 공동체에. 그러면 그 리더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그 밑에 수하에 따르는 사람들이나 팀원들이 그 리더의 부족함을 이들이 채워줘야 되는 겁니다. 이게 이상적이고 올바른 조직과 공동체의 신적 질서를 따르는 모범은 이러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신적 질서에 부합하는 거지, 어떤 사람의 한계가 있는데 그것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그걸로 뒤에 가서 뒷담화를 하면서 험담을 한다. 이러면 그건 마귀가 그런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 자아를 타고 역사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그것에 휘둘려서 마귀 도구에서 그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마귀 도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조직이 있고 공동체가 있을 때 리더의 한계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리더의 한계는 그 수하에 따르는 사람들이 그 부족을 채워주는 것으로서 그 공동체가 더욱 발전할 수 있게끔 이끌어가는 것, 이게 신적 질서다. 자, 그러면 지금은 리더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했고 이제 구성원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보죠. 어, 그런데 그 리더가 하느님의 뜻하고 다른 것을 하면 그때도 존중하나요? 하느님의 뜻, 신적인 질서, 진리하고 다른 것을 한다. 그러면 그것은 건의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럴 때 건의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백데이터를 대야 되겠죠. 성경에 보니 예수님의 정신은 이러이러하신데, 성경에 보니 성모님의 정신은 이러이러하신데, 성경의 아버지의 다스림의 원칙을 보니까 이러이러한데 이 원칙과 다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시정해야 되고 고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건의를 해도 되는 거죠. 신적 질서에 위배될 때.
그러나 그렇지 않고 그 리더의 의지가 신적 질서를 따르려고 하고 진리를 잘 지키려고 하는데 그 올바른 의지 가운데 행하면서 다 어떠한 부족함이 있다. 그럼 이것은 비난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부족함을 채워줘야 되는 것이 그 수하에 따르는 사람들이 마땅히 해야 될 그런 몫이다라는 것. 그래서 그 공동체와 그 조직이 더 발전할 수 있게끔 하는 것. 이게 올바른 신적 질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리더의 입장에서 그리고 구성원의 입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이 조직, 즉 이 공동체가 신적 질서 가운데 잘 보존이 되어서 유지되려면 여기 절대적 질서가 필요한데 모두를 관통하는 그게 뭐냐. 무질서로 아래 사람이 어, 위를 치받아 오르는 이런 행태. 이것은 어떤 이유에서건 안 된다는 겁니다. 어, 윗사람이 잘못해서 반하는 것을 성경과 예수님과 어머니의 가르침에 근거하여 아닌 것을 아니다라고 말하고 건의를 하는 것과 무대뽀와 무작위적인 어떤 개인적 특성을 가지고 어떤 개인적 의지를 지닌 채 질서를 무시하면 오히려 그 질서를 무시한 사람을 파면시켜야 되는 것이 이게 신적인 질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것이 올바른 순종의 어, 질서다. 이러한 관점만 있어도 가정 공동체나 어떤 자신이 속하고 있는 조직이 더 발전적이고 더 잘 효용과 가치를 양산하는 그런 조직이 될 수 있죠. 이건 가정 공동체에서도 똑같이 적용돼야 됩니다. 가정 공동체의 리더는 아버지죠. 그럼 어떤 경우에도 자녀와 아내는 그 아버지를 아버지로서 존중해야 돼요. 이게 질서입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도 하나의 부족한 인간이니 부족한 부분이 있겠죠. 그러면 그 부족한 부분을 아내와 자녀들이 오히려 순종과 하나된 정신으로, 사랑의 정신으로 채워나갈 때, 이럴 때 그 아버지가 훌륭한 사람이면 그것을 보고 오히려 감동하고 반성도 하시고 개선도 하실 수 있는 이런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 아버지가 어떤 것이 부족해. 그렇다라고 해서 자식이 무질서로 그 아버지를 대들어서 공격하고 어, 그 질서를 어, 거꾸러뜨리는 행위를 한다. 이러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무질서는 천상의 아버지께서 다스리시는 신적 질서의 법칙에 위배됩니다.
이것이 공동체가 올바르게 하느님의 신적 질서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어, 아름다운 질서다. 이렇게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갈등은 다 어, 공동체가 잘 되기 위해서 어떤 것이 부족할까라는 것 때문에 갈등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다 인간적 자기 기준, 자기 기호, 정서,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갈등이 존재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어떤 조직이나 공동체에 몸담고 있는데 내 뜻과 내 의지를 거기다가 들이미는 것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다. 그러면 그 조직이 망하는 길이고 그 공동체가 망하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개인적 거룩함이 시험대에 오른다. 자, 이러한 어떤 성격 차이로 인한 갈등이 존재할 때 개인적인 거룩함이 시험대에 오른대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개인적 거룩함이 이때 시험대에 오른다는 건? 여기서 말하는 개인적 거룩함이라는 것은 과연 그 개개인들이 존중할 관계를 존중을 하는가? 하나 되어야 할 관계를 하나 되는가? 그것이 시험대에 오른다는 겁니다. 여기 개인적 거룩함이란 나라는. 가족은 하나 되어야 될 관계입니다. 아버지 뜻으로. 그런데 가족이 아닌 어떤 직장이나 동료나 이웃은 존중의 관계예요. 아버지 뜻 안에서. 근데 어떤 사람이 부족하다라고 해서 존중을 하지 않고 어, 그것을 깔보거나 무시하거나 깔아뭉개거나 하는 이런 다양한 반향들이 나오겠죠. 그럴 때 시험대에 오른다라는 거죠. 저 사람의 인격이, 저 사람의 수준이, 저 사람이 진리를 아는 사람인가 라는 것은 바로 그러한 현상이 있을 때 그 사람의 인격부터 수준까지 다 검증이 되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잘 협조하는 사람들을 선택해 함께 일한다면 많은 어려움을 피할 수 있다. 물론 어떤 조직이나 단체를 구성할 때 처음부터 마음 맞는 사람끼리, 근데 이거는 이것도 마저도 인간적인 표현이고, 의지가 같은 사람, 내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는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고 진리가 따라야 될 우선적 가치고 신적 질서가 먼저고 그래서 여긴 인간의 뜻은 절대 개입할 수 없고 이런 의지, 올바른 의지를 저도 따르겠습니다 하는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함께 일하면 많은 어려움을 피할 수 있겠죠. 당연히. 그러나 이것은 시간이 좀 더 지날 때까지 제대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어, 처음에 저 사람이 의지가 올바른 사람인 줄 같아, 같아가지고 선택을 해서 우리 공동체에 받아들였어요. 근데 어떤 사람의 본색은 당장 드러나는 게 아니죠. 살아보면 안다라는 말 하시죠, 어른들께서. 살아보면, 겪어보면 일 년, 이 년, 삼 년, 어떤 경우엔 십 년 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드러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보고 겪어보고 난 후에나 그 사람의 속성이나 장단점이나 어, 본색이나 이런 게 드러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어려움을 지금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시간이 지날 때까지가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은 빨리 해결될수록 좋다. 자, 어떤 사람이 우리와 같은 의지가 아니야. 저 사람은 아버지의 뜻에 용해되어 자기를 죽이고 자아를 버리고 이 공동체는 완전히 하느님의 뜻만을 행하고 예수님과 어머니의 정신과 가르침과 모범에 용해되기만을 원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사명을 수행해 나가야 되는 조직이고 단체인데 맨날 자기 뜻을 내밀고 불평불만하고 사사로운 감정 내밀고 이런다. 그러면 우리와 하나 될 수 없잖아요. 그것을 버리겠다라고 의지를 굳건히 세워서 버리지 않는 한. 그러면 그런 케이스는 빨리 그런 어려움은 해결을 해라 라는 거죠. 다시 말해 이것도 저것도 아닌 무질서. 우리랑 완전히 하나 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저 세상적인 것을 완전히 좋아라 해서 세상적인 것에 하나 되는 것도 아닌 어정쩡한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무질서를 양산하는 이런 것은 절대 오래 방치하면 안 됩니다. 왜냐? 그 사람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영향력을 끼치죠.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일원들에게. 그럼 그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의 일원들에게 영향력을 끼침으로써 그 일원들에게도 오염을 시킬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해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는 이 선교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를 준다. 그러나 그들은 반드시 개인적 거룩함과 이 메시지들의 지침에 마음이 열려 있어야 한다. 자, 아버지는 지금 이 말씀의 그 의지의 나라는 뭐냐면 내가 기회는 모두에게 다 준단다. 어, 모든 사람에게 이 메시지를 받아들여서 따르고 싶어 한다면 얼마든지 따를 수 있도록 기회는 공평하게 다 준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반드시 개인적 거룩함과 이 메시지들의 지침에 마음이 열려 있어야 나와 하나 될 수 있고 이 성지에서 어, 하나 될 수 있지, 그렇지 않은 반하는 의지를 갖고 있으면 절대 이 성지나 이 메시지와 하나 될 수 없다는 거죠. 다시 말해 아버지가 말씀하신 질서를, 그게 곧 저의 질서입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어, 이 선교회에 와서 하나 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고 또 이 메시지를 통해 은총도 받을 수 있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변화에 대한 영혼의 저항은 빨리 알아챌수록 좋다. 자, 이건 무슨 말씀이실까요?
변화에 대한 영혼의 저항이라고 하셨어요. 저항. 그건 빨리 알아채야 된대요. 무슨 말이냐? 아버지가 이런 어, 이 성지를 통해서 메시지를 주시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 그 변화를 얼른 얼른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근데 자기 기호와 정서와 경향이 더 세서 그걸 내밀지 이 메시지에서 주시는 아버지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아. 그러면 빨리 알아채고 그 영혼은 아, 우리랑 하나 될 수 없으면 얼른 여기서 분리시키는, 이것이 좋은 방향이라는 겁니다. 아버지 말씀하시는 것은. 그쵸? 왜? 그 의지마저도 내가 마음대로 인간의 한 개인의 의지를 바꿀 수는 없으니까 자신의 자유의지가 이것을 선택할지 저것을 선택할지 결정해야 되는 거고, 아, 저 사람은 의지가 자신의 기호와 정서와 경향과 병든 제도 전통을 좋아하지 이것에 하나 될 수는 않겠다 하면 얼른 알아차리고 그것은 우리와 하나 되기는 불가능하다라고 분리시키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겸손은 단체의 화합을 위한 기본적 가치다. 자, 단체가 화합돼서 하나 돼서 더 발전하려면 그 단체를 이루는 모든 구성원은 겸손해야 된대요. 왜일까요? 이 겸손의 나라는 어, 아버지 말씀만이 우리가 모두가 따라야 될 원칙입니다. 그러니 아버지 말씀만이 그 어떤 경우에도 앞서가야 됩니다. 그래서 수도회는 회원회칙이라는 걸 만들죠. 어떤 인간의 뜻도 거기 개입해서 그것을 좌지우지하거나 바꿀 수 없다. 모든 사람은 이 회원회칙을 따라야 된다. 라고 해서 신적 질서의 법을 적어놓은 게 회원회칙이거든요. 수도회가 그러하듯이 모든 단체는 그 단체가 발전하고 화합해서 더 점진적 많은 훌륭한 열매를 맺고 발전하려면 모든 구성원이 겸손해야 되는데 그 겸손은 세상이 말하는 겸손, 강한 자 앞에서 예, 예 이렇게 수그리는 이런 겸손이 아니라 내 뜻과 내 의지를 내밀지 않을 수 있는 정직함이에요. 그걸 겸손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병든 기호나 정서나 경향이나 내 선, 내 주장 이런 것을 절대 신적 질서보다 앞서가게 하지 않을 수 있는 정직성, 그걸 겸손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야만 그 단체의 구성원이 될 수 있고 그런 사람들로 구현이 돼야 그 단체는 화합할 수 있고 발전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어떤 단체가 만들어졌어. 가정도 마찬가지인데 가장이 자, 우리 가자, 가정에 따라야 될 모든 원칙과 질서는 다 성경이다. 성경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세워놓으신 질서들 있지? 이게 모두가 따라야 될 원칙이다. 이렇게 해서 가족 구성원이 예, 저희도 그것을 따릅니다. 이렇게 될 때 그 가정에 평화가 있고 행복이 넘치고 발전이 있는 거다는 거죠. 다른 모든 단체도 마찬가지고요. 이것이 선교회라는 기계를 앞으로 움직이게 하는 기름, 윤활유가 되어야 한다.
자, 이 정직성, 이 겸손이 여기 선교회라는 기계, 기계로 비유를 하셨는데 그 기계를 어, 계속 끊임없이 움직이게 하려면 기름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기름 윤활유 역할을 하는 게 그 각각의 구성원들의 정직성, 겸손이다. 내 뜻을 내밀지 않고 아버지 뜻에 저는 순종합니다. 아버지 뜻에 모든 사람이 순종합니다라는 것이 기름이고 윤활유다라는 거죠. 겸손이 없다면 우회하는 것 또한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 자, 그 구성원과 리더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저는 이 신적 질서만을 따릅니다. 이런 정직성이 없어. 그러면 우회한다 한들 그건 단지 일시적인 회피지 근본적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거죠. 우회하는 거는 임시방편으로 아 그러면 조금 우리가 어, 융통성을 발휘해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라고 어떻게 조율하는 거 있죠. 인간적 그 논리로. 이런 거 백날 해봤자 그 단체가 발전하거나 그 단체의 아버지 뜻이 개입하셔서 무엇을 이루시는 것하고는 전혀 무관해지고 아무 도움도 하느님으로부터 못 받는다. 이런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아버지 뜻을 너희가 받아들이지 않아. 그럼 아무 소용없다. 아무리 대단해 보이는 일을 너희가 한다 한들. 이런 말씀이십니다. 개인적 거룩함이 각 영혼을 인도하는 길은 종종 여러 가지 장애물로 온통 뒤덮여 있다. 아, 각 영혼을 인도할 때 여러 가지 장애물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 되려고 해. 어떤 단체와 조직이, 공동체가. 그러면 뛰어넘어야 될 그 하나 되는 데는 뛰어넘어야 될 여러 가지 장애물이 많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 인간적 사고방식 때문에. 그런 말씀이죠. 이것들을 사탄의 시험을 극복하기 위한 너희의 겸손의 깊이를 알려주는 시험으로 봐라. 자, 그래서 이런 많은 장애물이 있을 때 너희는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 아, 지금 사탄이 우리 공동체를 조각내려고 분열시키려고 우리 가정을 풍지박산 내려고 사탄이 지금 시험하는구나. 이것인 거를 얼른 깨닫고 구성원 모두가 겸손해져서, 다시 말해 겸손의 깊이라는 것은 사랑의 깊이. 모든 사람이 아버지 뜻만을 받아들이겠습니다라는 의지로 모였어. 그러면 그런 의지로 모였다면 그때 의지는 올바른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는 각각의 인간적 부족함을 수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겸손의 깊이가 드러나는 순간이에요. 저 사람의 부족함을 얼만큼 수용하느냐, 각자의 사람들이. 그것이 아, 저 사람이 진짜 겸손하고 정직한 사람이구나가 그 임계 질량이 측정되는 순간이라는 거죠. 바로 지금 말씀이 그런 어떤 분열을 조장하는 장애물이 너희 공동체에 많이 있을 때 그것을 극복할 하려면 겸손의 깊이가 필요하다. 아, 내가 지금 겸손을 아버지로부터 시험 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얼른 겸손과 정직으로 그런 여러 가지 인간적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는 신적 질서의 방안을 마련하고, 자, 이거 보시오. 우리 단체는 이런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신적 질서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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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되는 거니까, 반하는 거니까 우리 모두는 인간의 뜻은 다 역겨운 누룩이 있으므로 다 거부하고 이것만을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해서 그것도 조율할 줄 알고 조정할 줄 알고 그리고 그것을 수용하는 데 있어서 정직해서 맞아. 저것만이 원칙이고 법칙이고 진리야. 내 건 버려야지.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가 다 정직성의 나라에서 자기 것을 배제할 때, 그럴 때 다양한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이지, 그게 어떤 인간의 얍삽한 지식으로 아, 우리 이번에는 이렇게 했으니까 다음엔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근원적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신적인 질서에 부합하지 않는 것을 절대 비전으로 삼으면 안 됩니다. 어떤 공동체도 단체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작건 아무리 크건 마찬가지입니다. 그 속한 모든 리더를 포함한 구성원이 신적 질서 반하는 거, 그거 우린 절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것부터 명확하게 서 있어야 돼요. 그래야 거기 인간적 다양한 누룩이 끼어들지 않아서 장애물이 거두어지는 거지, 거기 인간적 논리, 여러분, 인간적인 이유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나라 속담에 어, 그 죽은 무덤에 가봐라. 그 왜 죽었냐라고 물어보면 다 이유를 댄다라고 하죠. 바로 그게 뭐냐? 그게 인간의 더러운 역겨운 속성인데 그렇게 인간적 변명을 각각의 사람들은 다 이유를 댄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사람들을 가지고 그 공동체를 이끌어 가려면 여기 질서가 없고서는 도저히 불가능하겠죠. 사공이 백 명 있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하죠. 이게 똑같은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거기는 어떤 사공의 의견도 개입하지 할 수 없는 철옹성의 벽과 같은 완벽한 시스템의 질서 하나를 딱 세워놔야 되는데 그게 바로 신적인 질서요. 그게 성경에 나오는 질서요. 예수님과 어머니께서 보여주신 모범이 그래서 질서가 돼야 된다. 그럴 때 많은 인간의 뜻이 배제되고 마귀가 역사하지 못하고 장애물을 거두어들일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사탄의 이런 다양한 시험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겸손해야 되는데 이때 겸손은 강자 앞에서 약자가 예예하는 겸손이 아니라 아, 나는 다 역겨운 것밖에 없으니 내 것은 주장할 게 없어. 아버지가 주신 신적 질서만이 우선돼야 되는 게 맞아. 이 정직성의 올바른 마음을 갖고 있는 그 나라, 그게 겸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자기의 의견을 막 함, 함부로 막 들이밀어서 뭐는 옳고 뭐는 틀리고 이건 잘못됐고, 그 잘못됐고 틀린 것이 다 자기의 기호와 정서와 경향에서 나온 거지 그 사람이 신적 질서를 알아서 신적 질서에 근거해 말하는 게 아니죠. 이게 겸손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런 몇 가지의 그 상세한 항목을 잘 알고 있으면 먼저는 리더가 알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질서대로 리더가 이끌어가야 하고, 그 다음에 수하에 맡겨진 사람이나 구성원들도 이런 질서를 알아야 무질서한 행위로 그 공동체나 조직을 파탄내는 일을 하지 않을 수 있다. 마귀로부터 보호될 수 있다. 라는 것을 오늘 아버지께서 굉장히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은 가정 공동체에서도 적용되는 거고 직장에서도 하다못해 어떤 수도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적 질서가 물 흐르듯이 흐를 수 있는 나라를 건설해야 되고 가정을 건설해야 되고 조직과 사회를 건설해야 되는 게 앞으로 새 예루살렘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 따라야 될 그런 질서고 가치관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자부심을 가지시고 안 하는 그런 정신을 건설하는 일원이 돼야지, 이런 마음으로 자신의 속한 가정에서부터 그 질서를 건설하는 것. 그래서 이것이 점점 점점 퍼져나가서 국가에 이르기까지 이 질서가 물 흐르듯이 하는 것. 이게 새 예루살렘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곰곰이 잘 곰씹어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고, 이런 질서로 나의 가정이 지금 운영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고 개선 활동을 통해 더 행복하고 아름다운 다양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